생명의 빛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의 품 안에 보호해 주셨다가 거룩한 주일에 주님의 존전에 나와 경배와 찬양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경배하고 하나님에게만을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면 언제나 우리의 모습은 부끄럽기 짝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바울이 가슴을 치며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했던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성령님이 거하시는 마음의 성전에 담지 말아야 할 세상 것들을 열심히 주어 담았음을 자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성호만을 찬양하기 위해 모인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물 또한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봉사 또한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시고 사랑의 은사를 다하여 주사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사역을 위하여 헌신하게 하시며 겨우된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심으로 우리를 섬기신 것처럼 저마다의 십자가를 짊으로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통치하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사람이 다스리기에 이 땅에 사랑이 사라지며 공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바벨론 총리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지도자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민들은 이기심을 내려놓고 선한 양심과 책임감과 능력을 갖춘 지도자들을 잘 선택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에 합한 사람들이 지도자로 선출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말로만 주님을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몸과 행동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자신의 욕망과 계획 때문에 주님이 짊어지라고 주신 십자가를 외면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높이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마음을 쏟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 생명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성찬 예식을 진행하오니 이 성찬을 축복하시고 우리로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께 예배드리는 자들 가운데 고통으로 신음하는 교우들이 있습니까?
주님께 예배하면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치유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담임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드셔서 갈급한 영혼에게는 생수의 말씀이 되고 병들고 지친 영혼들에게는 소망과 능력이 되는 말씀을 전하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샬롬 찬양대를 기억하시고 입술의 찬양이 아닌 중심의 찬양이 될 수 있도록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